안녕하세요. 저는 시아TV의 시아예요. 오늘은 혹시 여러분 캐치티니핑 아시나요? 사랑의 하츄핑이라는 그 영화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왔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캐치티니핑을 놀아보려고 했는데요. 짠! 이것이 뭔지 알아요? 이게 바로 캐치티니핑 보관함이에요. 티니핑을 보관하는 것이. 조금밖에 없지만 그래도 열어볼게요. Let's go! 짠! 하츄핑 열쇠까지 있어요. 이거를 열어볼게요. 열어볼까요? 잠시만요. 열어줬어요. 그래도 있긴 하죠. 소개시켜드릴게요. 힘내핑, 하츄핑, 행운핑, 또 하츄핑, 여기 또 하츄핑, 그렇게 여기 또 하츄핑, 그리고 아야핑, 얌얌핑, 퐁당핑, 다해핑, 조아핑, 또너핑, 머랭핑, 퐁당핑, 아니 다조핑, <laughs> 다조핑, 다조핑, 나나핑, 이게죠. 포근핑, 발레핑, 방글핑, 소원핑, 파티핑. 잠시만요. 퐁당핑은 여기 아래에 있죠? 했죠? 그럼 놀아볼게요. 그럼 잠깐만.